네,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. 법무부 장관께 한번 여쭤볼게요. 이제 앞서 그 뭐 특활비 관련해서 뭐 더 좀 하실 말씀 뭐 못 하신 게 좀 있으면 예 하시죠.
이제 판결문 취지에 따라서 저희가 공개했다라는 말씀 다시 드리고요. 그리고 이것이 최근에 있어서 우리 정부 들어와서 뭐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. 이천십칠 년 초반에 있어서 문재인 대통령 지시로 여러 차례 감찰이 있었고 그때 이런 것들이 다 나온 얘기인데 나온 얘기를 가지고 그거 가지고 지금 재탕삼창에서 지금 그때로 돌아간다?
네.
아니, 그런 그 책임을 저희한테 물으면 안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실제로 보면 얼마나 이 문제 제기가 정파적이냐면 예를 들어서 뭐 청와대에서 옷값 특활비 의혹이라든가 뭐 경기지사의 법카 의혹이라든가 뭐 요트, 뭐 골프장 이런 거 정보, 정보계 청구 안 하잖아요, 거기서. 그럼 그런 문제는 넘어가 놓고 이런 거에서 타, 사람 타겟 잡아가지고 시기 특정해서 간다? 저는 이런 부분이 정파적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다만 특활비든 업추비든 어, 목적에 맞게 세금이니까 굉장히 잘 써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철저하게 감독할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.
네. 네. 또 그 전임 정부 시절에 있었던 특활비이기 때문에 지금 지금의 법무부와는 저는 차원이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그때 다 검토했던 거잖아요.
네.
여러 차례 걸쳐서.
네. 그 법무부 장관께 또 좀 이어서 여쭤보겠습니다. 오늘 이제 대통령께서 묻지마 범죄에 대한 근본적 대책을 마련하는 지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어, 지금 뭐 아주 충격적인 이제 사건들이 일어나다 보니까 정말 일반 시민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. 사실상 경찰이 치안에 대해서 많은 어, 인력을 투입을 하고 또 그 역할을 잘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지금 왜 치안이 좀 허술해진 것에 대한 원인을 얘기를 할 때 검수완박이 작년에 국회에서 어, 일방 강행 처리가 되는 바람에 결국은 이제 시행이 됐고, 그러면서 이 경찰 인력 중에 상당 부분이 어, 또 수사 인력으로 그렇게 배치되는 바람에 좀 치안상의 이러한 어, 인력 부족이 생겼다 이러한 지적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런 지적이 상당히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. 게다가 거기 더해서 또 의경제도가 지난 정부 초반에 이만 오천이라는 의경 병력이 있었다가 지금은 없어졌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이제 전체, 전반적으로 다 방범이나 치안을 담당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저희 정부 전체 차원에서 더 집중하고 신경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래서 물론 어떤 예방도 중요하겠습니다만 뭐 근본적인 원인에 대한 네. 그런 세세한 사실 세심한 그런 어, 파악도 좀 필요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예. 저희 사실 뭐 저희 법무부 입장에서야 사후 처리라든가 이런 문제지 치안이라든가 예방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는 아니지만 정부 전체가 서로 시너지를 발휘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